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학교 교수 이기동입니다. 지금부터 중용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중용은 그 과거에 저 선진시대에는 없었던 책이고요. 이 얘기 속에 한 편으로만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송나라 때 와서 단행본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사서의 하나인데요. 사서 중에 가장 어렵습니다. 그만큼 진리의 내용을 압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고 싶지 않습니까? 천국에서 살고 싶죠. 가장 빠른 정확한 방법을 중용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문으로 나와 있어서 어렵습니다만 천천히 차분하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은 마음에 있습니다. 도둑의 마음으로 살면 도둑이죠. 천사의 마음으로 살면 천사죠. 그러니까 하늘 마음으로 살면 하늘입니다. 하늘로서 사는 것, 하늘로서 사는 사람이 있는 곳, 거기가 천국입니다. 그러면 하늘 마음이 무엇인지, 하늘 마음을 어떻게 찾을 것인지, 그리고 하늘 마음을 어떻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용 첫 이 글자가 천명지위성으로 시작합니다. 천명, 하늘의 명령이죠. 왜 명이라고 했느냐 하면 하늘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무엇일까요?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요. 우리 배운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옛날에는 어땠나요? 책을 펴면 제일 첫 번째 글자가 하늘천 이렇게 시작이 됐죠. 오늘날 우리가 이 하늘을 공부하지 않았던 그것이 좀 이런 그 이 하늘과 멀어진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만, 이 하늘에 마음이 있는데요. 하늘은 어디에 있는 건가? 저 푸른 하늘이 아니라 우주 전체가 다 하늘입니다. 우리는 몸을 갖고 있죠. 우리 그 몸이란 어디서 온 건가요? 호수에 가면 얼음 덩어리가 있죠. 그 얼음 덩어리는 어디에서 왔나요? 물에서 왔죠. 물이 없으면 얼음은 없겠죠. 우리의 몸도 우주에 가득한, 하늘과 땅 사이에 가득한 물질이 있습니다. 그것이 모여서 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몸에 마음이 또 있죠. 그 마음은 어디서 왔나요? 우주에 하늘과 땅 사이에 마음이 가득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마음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그 이런 말을 하는데요. 마음이란 뇌에서 분비되는 물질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정말 그럴까요? 뭐 기쁨이란 뇌에서 분비되는 도파민이다. 사랑이란 뇌에서 분비되는 옥시토신이다. 그러지 않습니까? 정말 그런가요? 그 옥시토신이 남녀가 사랑할 때 분비되는데요. 실험을 해봤더니 삼 년간 분비된대. 그러면 사 년째 사랑하면 뭐가 되나요? 위선자 되겠죠. 그런데 그게 맞는 말인가요? 뇌에서 옥시토신이 분비되니까 사랑하는 건가요? 사랑하니까 분비되는 건가요? 음, 사랑하니까 분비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 년간 옥시토신이 분비된 사람은 삼 년간 사랑을 했겠죠. 칠 년간 사랑하면 칠 년간 분비되겠죠. 그래서 뇌에서 분비되는 물질은 사람의 마음이 먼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따라서 분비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 마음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우주 공간에 빈틈없이, 어, 빈틈없이 있는 마음, 그 마음이 하늘 마음인데 그 마음이 우리 몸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것을 이 문장에서 말해주고 있는데요. 천명, 하늘의 명령이라고도 하고 천심이라고 하면 하늘의 마음이고, 천지라고 하면 하늘의 뜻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 중에서 천명이라는 글자를 썼는데요. 갈지자는, 천명을 할 때 갈지자는 점이 없으면 을이 되죠. 그래서 점이 없는 것으로 을로 해석하면 됩니다. 천명을, 위는 말할 위자, 성이라고 말한다. 성은 뭔가요? 마음심에 산다는 생이 붙어 있는 거죠. 살고 싶은 마음. 음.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근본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마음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원초적인 마음, 뭘까요? 살고 싶은 마음이죠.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죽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골치 아프죠. 집에 가는데, 버스를 타고 가는데 그 기사 아저씨가 죽고 싶은 사람인가 봐. 골치 아프죠. <laughs> 그렇죠? 모든 사람은, 모든 생물체는 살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생물체에 공통적으로 있는 그 마음은 바로 하늘과 땅 사이에, 우주 공간에 빈틈없이 있는 그 마음인데요. 그것이 하늘 마음입니다. 그 하늘 마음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살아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마음의 밑바닥에 있는 원초적인 마음이죠. 그래서 천명지위성, 하늘의 마음을, 하늘의 명령을 성이라고 말한다. 그러면 우리 그 마음속에 있는 그 성, 그것이 하늘 마음이라면 그 본성을 가지고, 그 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늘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죠. 하늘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하늘이죠. 우리 한국 사상에 인내천이라는 말이 있죠. 사람이 하늘이야. 그 사람은 바로 하늘 마음으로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면 내 마음속에 있는 하늘 마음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면 내가 하늘이죠. 그러면 그 내가 있는 곳 바로 천국이죠. 그래서 중용은 내가 하늘 마음을 가지고 천국에서 살 수 있는 길을 제시하는 학문이고 서적입니다. 그 화두가, 첫머리가 바로 하늘의 마음을, 하늘의 명령을 내 성이라고 말한다. 그 마음이 그 마음이다. 그럼 천국 가는 게 이제 쉬워졌죠. 전에는 뭐 하늘 위에 가야 되는 줄 아는데 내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돼. 내 마음속에 밑바닥에 그 살고 싶은 본래 마음, 그 마음을 붙잡고 그 마음으로 살면 바로 천국입니다. 그런데 그 본래 마음은 마치 그 산의 옹달샘처럼 그 물이 솟아나는 옹달샘 같은 것인데요. 숲, 숲이 우거진 산을 가다가 보면 물이 마시고 싶어도, 물을 마시고 싶어도 옹달샘 찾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내 마음의 밑바닥에 있는 내 본래의 마음은 내 마음이면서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물을 마시고 싶으면 옹달샘을, 옹달샘을 못 찾아도 그 산을 가다 보면 그 물이 흐르겠죠. 그 물을 자세히 보면 그 어디서 흘러오는 물일까요? 옹달샘에서 흘러오는 거죠. 그래서 옹달샘은 몰라도 옹달샘에서 물이 흘러오는, 물은 흘러오게 돼 있는데요. 그것처럼 내 마음의 밑바닥에 있는 내 본래 마음은 흘러나옵니다. 그것을 여기서 뭐라고 했느냐? 솔성이라고 했습니다. 본성을 따를 솔, 그 본래 마음, 본래 마음을 따라서 이렇게 흘러나오는 것, 그것을 위도, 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옹달샘의 물을 몰라도 물길을 따라서 물이 흐르니까 그걸 마시면 돼. 그게 옹달샘 물이니까. 그것처럼 내 마음에 본래 마음, 하늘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이 길을 따라 내 마음속으로 흘러나와. 그럼 그 마음대로 살면 되겠죠. 그것이 하늘 마음이니까. 그래서 하늘 마음은 저 밑바닥에, 내 본래 마음은 밑바닥에 있어서 잘 모른다 하더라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물이 흘러나오듯이 흘러나옵니다. 그러면 그 흘러나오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되는데, 그런데 보니까 그 이 산을 가다 보니까 물이 잘잘 흘러나오면 마시면 되는데 안, 안 흘러 보니까요. 잘 안 흐른다고요. 왜 그럴까요? 옹달샘에서는 물이 흘러나오는데 왜 이 산 밑에까지 안 흘러나올까? 그것이 옆으로 가버리는 거죠. 물길이 있는데 길 따라 내려오지 않고 옆으로 가버려요. 그러니까 물길이 있어도 물은 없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죠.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내 본래 마음이 흘러나오면 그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그 길이 있는 건데 들여다봐도 안 보여. 왜? 그 마음이 딴 데로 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산의 그 물길을 다른 데 흘러가지 않도록 수리해 놓으면 되겠죠. 그것이 수도, 길을 수리한다. 그게 수도인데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 마음속을 들여다보고 본래 마음이 흘러나오는 그 길을 수리해 놓으면 마음이 흘러나오겠죠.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어려운가요? 대학 시간에 인간의 마음을 구조, 마음의 구조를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것을 봐야 이해가 될 겁니다. 그냥 좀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의 마음 속에서 흘러나오는 그 길을 수리하자. 그것이 수도라는 거죠. 수도. 길 수리하는 거, 그것을 뭐라고 할까요? 수도 지위교, 교육이라고 합니다. 가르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가르친다는 건 무엇을 이야기하는가요? 본래 마음이 흘러나오는 그 길을 수리하는 것. 그것이 가르침이죠. 오늘날 그런 가르침이 있나요? 학교에서. 잘 없죠? 그렇다면 오늘날 학교에서의 가르침은 문제가 많습니다. 중용적 시각에서 보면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러면 마음속에서 길을 수리하려면 길이 보여야 수리가 되겠죠. 산에 가다 보면 물이 흐르다가 다른 데로 흘러서 안 흐른다 하더라도 그 길이 있어야, 보여야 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꾸 수리해 놓으면 이제 흐르겠죠. 도야자, 길이라고 하는 것, 자자는 것인데요. 길이라는 것은 불가하다, 불가, 수유리야. 수유는 잠깐, 잠깐이라도 이탈될 수는 없다. 그게 끊어지거나 완전히 사라질 수는 없다. 흔적이 있다. 길이라는 것은 잠깐이라도 사라지지 않는다. 갈이 이탈될 수 있다면, 사라질 수 있다면 비도야, 도가 아니다. 그러면 물이 옆으로 흘러가 버리듯이 사람의 본래 마음이 옆으로 흘러가는 원인이 뭘까요? 원인.
대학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봐야 됩니다. 하늘 마음은 살고 싶은 마음이고 살리고 싶은 마음이기 때문에 그 늘 우리들에게 살도록 명령합니다. 밥 먹을 때 되면 배고프잖아요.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죠? 하늘이 밥 먹으라고 지시, 명령하는 겁니다. 너 밥 먹을 때 돼서 밥 먹어. 그 명령이 그 느낌으로 전달이 되죠. 아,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하늘이 밥 먹으라 그 소리죠. 왜 이렇게 피곤한가요? 하늘이 쉬어라는 소리입니다. 자꾸 하늘 그러면 이해가 잘 안 되면요, 자연의 생명력이라고 바꾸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주적 생명력이라고 바꾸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잠이 오나요? 하늘이 자라고 명령하는 겁니다. 수업 시간인데 이렇게 졸리면 어떡해? 어젯밤에 그렇게 자라고 했는데 말 안 듣고 밤새 앉아가지고 죽을 지경이 다 됐어. 그러니까 수업 시간보다 사는 게 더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체면불구하고 자라는 거죠. 이것이 하늘의 뜻인데, 그러면 하늘이 자라고 하면 자면 되잖아. 그런데 그 자라고 하는 그 하늘의 명령이, 하늘의 마음이 똑바로 길 따라 내려와야 되는데 왜 물이 다른 데로 가듯이 다른 데로 가느냐? 인간에게 내 것 챙기는 계산이 들어있습니다. 잠이 오면 자야 되는데 그때 내 것 챙기는 계산을 한다고요. 지금 자면 손해잖아. 내가 남한테 이겨야지. 본전 찾아야지. 이런 내 것 챙기는 계산을 하면 자라고 하는 그 방식대로 내려오지 않고 옆으로 흘러갑니다. 자지 말아야지. 그렇죠? 내 거 챙겨야 되니까 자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자라고 한 그 하늘의 말씀이 자지 않는 쪽으로 변질이 되죠. 그것이 바로 물이 다른 데로 흘러가는 방식입니다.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자고 싶은 마음이 첫 번째 나왔죠. 자기 싫은 마음은 두 번째 나왔죠. 두 번째가 한자로 아자인데요. 아. 아시아 할 때 아자가 두 번째입니다. 제일 더우면 열대지방인데 두 번째 더우면 아열대지방이죠. 두 번째의 마음, 마음이 붙었죠. 악입니다. 그러니까 졸릴 때 안 자고 버티는 거 악이죠. 그 악이라는 것이 하늘의 마음을 거절하고 다른 데로 흘러가 버린 것입니다. 그것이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욕심이라는 악에 지배되어서 하늘의 마음을 실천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마음이 옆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우리 마음으로 잘 흘러내려오도록 그 길을 수리하는 것, 그것이 가르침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길을 닦아야 할까요? 원문을 다시 보죠. 시고로 군자는, 이 때문에 군자는, 왜 군자라는 말을 썼느냐 하면, 그 이때 군자의 의미는 뭐냐 하면, 그 사람들 중에는 그냥 욕심대로 살고, 살고 싶은 사람이 있죠. 우리들은 대부분 다 욕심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욕심 채우기 바쁩니다, 사람들이. 그러면 욕심을 채우면서 살다 보면 그 욕심을 채운 뒤에, 채우고 나면 욕심은 더 커져 있죠. 난 일억만 채우고 싶다. 일억 채우면 어떻게 되나요? 행복해야 되는데 십억 채우고 싶어져. 욕심은 커져. 욕구 불만이 더 커져 버렸죠. 십억 채우면 어떻게 될까? 백억 채우고 싶어. 욕구 불만은 또 더 크죠. 영원히 욕구 불만으로 이어집니다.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욕심에 끌려다니는 사람의 삶은 결국 욕구 불만의 스트레스, 고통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욕심에 끌려다니는 사람 중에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욕심 채우면서 살고 싶은 사람, 그 다음에 또한 경우의 사람은 욕심에 끌려다니면서 사는 것은 불행하잖아. 그러면 진짜 행복을 찾아야겠다. 그것은 내 욕심을 제거하고 본래 내 마음을 회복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본래 마음을 회복하려고 모인 사람들, 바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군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군자라는 것은 욕심을 없애고 본래 마음을 회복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면 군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 보면 계신호 기소부도. 개는 경계한다, 조심한다. 어디에? 그 기소부도, 도자는 보인다 이런 뜻인데요. 부도니까 보이지 않는 곳, 소자는 곳, 보이지 않는 곳에 조심하고 경계한다. 왜 보이지 않는 데서 조심해야 될까? 본래 마음을 회복하는 방법은 욕심을 버릴 때 가능한 건데, 욕심은 언제 생기느냐? 남하고 경쟁할 때, 내가 니보다, 내가 니한테 이겨야겠다고 생각할 때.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이는 곳에서는 경쟁심이 자꾸 생깁니다.
낮에 그 길을 가다가 초라한 시골 할머니가 나무를 팔아. 뭐 이 농사지은 나무를 시골 할머니가 계산도 잘 못하고 하니까 좀 억압적으로 얼렁뚱땅해서 뭐 만 원짜리를 오천 원에 샀다. 깎아가지고. 그럼 집에 올 때 신나게 오죠. 오천 원 벌었잖아. 그런데 눈을 감고 잠이 드는 순간에 그 할머니 얼굴이 떠올라. 아, 내가 왜 그랬던가? 그 울상이던데. 그 할머니 불쌍한데. 내가 왜 그랬을까? 그 마음이 떠오릅니다. 왜 그 마음이 떠오를까요? 눈을 감고 보이는 사람들이 없잖아. 그때 잠이 오려고 하는 그 순간에 욕심이 없어집니다. 욕심이 없어질 때 하늘의 마음이, 본래 내 마음이 모습을 드러내는 거죠. 그때 조심해야 돼. 왜? 그거, 그 마음을 붙잡는 거. 그때 그 마음을 붙잡고 나면 어떻게? 내일은 그런 말, 그런 일을 하지 않아야지. 그렇게 작정하고 다짐하는 거. 그것이 바로 길을 수리하는, 본래 내 마음이 내려오는 길을 수리하는 비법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 내 혼자 있을 때, 그때 양심의 소리, 하늘의 소리가 들리는데 그 마음을 잘 붙잡자. 그래서 군자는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심하고 신중한다. 공구호 기소불문, 들리지 않는 곳에서 두려워하고 두려워한다. 왜 들리지 않는 곳에서 두려워할까요? 다른 사람의 말이 들리면 경쟁심이 붙습니다. 근데 아무의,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을 때 경쟁심이 사라지고 욕심이 사라지면 하늘의 소리가 들립니다. 그것을 붙잡아야 되잖아. 그때 조심해야 됩니다. 막현호은, 막현, 견자가 아니고 현인데요. 나타날 현, 은, 숨어있는 은, 숨어있는 것보다, 호자는 보다라고 하는데요. 나타나는 것이 없다. 막, 더 많이 나타나는 것이 없다. 막자는 더 뭐뭐 하는 것이 없다. 숨어있는 것보다, 어두운 것보다 더 많이 나타나는 것이 없다. 우리는 밝을 때, 환하다 이럴 때 많은 만물이 나타나잖아요. 그 만물은 내 경쟁의 대상이 되죠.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내 경쟁의 대상이 되기가 쉽죠. 그러니까 어두운 곳에 경쟁의 대상이 안 보일 때 제일 많이 나타난다. 뭐가? 양심이, 하늘의 소리가.
그 다음에 막현호미, 미미한 곳 것보다 현자도 드러난다, 나타난다. 더 많이 드러나는 것이 없다. 강자가 앞에 있으면 나도 그, 이, 지지 않기 위해서 발악을 하죠. 큰 것이 앞에 있으면 지지 않기 위해서 더 발악을 하죠. 근데 그런 것이 없을 때 경쟁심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양심의 소리가 드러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강대국에서 뛰어난 사상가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 강대국에서는 힘의 경쟁에 치열하죠. 힘의 경쟁에 달려가죠. 음. 한번 보시죠. 예수 어떤 사람인가요? 식민지 나라에서, 작은 나라에서 나오죠. 공자, 노나라라고 하는 아주 작은 나라에서. 석가모니, 그, 이, 카필라 왕국인가요? 아주 작은 나라. 그래서 강대국에서는 힘의 경쟁으로 가기 때문에 그 양심의 소리를 듣기가 어렵습니다. 미세하고 작은 데서 양심의 소리가 들린다. 그러므로 군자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나요? 군중 속에 있을 때보다 내 혼자 있을 때 양심의 소리가 들리겠죠. 그때 조심합니다. 그러므로 군자는 신기독야. 신은 조심할 신, 독은 혼자 있을 때. 우리는 혼자 있을 때 심심하죠. 그것은 욕심, 경쟁심에 눈이 멀어서 그렇습니다. 내 본래 마음을 찾으려고 양심의 소리를 들으려고 하면 혼자 있을 때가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